이거 재밌겠어?
영웅들이여, 조심하라. 그림자 속에서 공포가 드러나니 달의 저주를 받은 과학자, 영혼을 탐하는 천년 묵은 여우 신령,
Oh yeah!
겁이 나십니까?
바다를 영원히 떠도는 해조의 망령,
섬뜩해.
음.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복수심 가득한 형제. 두려운가? 등골이 오싹한 보상과 함께
넌 시스템상의 결함일 뿐이야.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섭죠?
정켄슈타인 박사의 섬뜩한 계획까지 새로운 영웅들이 부름에 응하고
온 세상이 터지고 있어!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미친 박사의 뒤틀린 야망을 막기 위해 싸움터에 뛰어드니
살아났다! 살아났어! 신사숙녀 여러분, 내 최신 발명품이라고!
뭐? 뭐든 해봐!
<laughs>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아, 고전이지. 나 저 영화 진짜 좋아하는데.